안녕하십니까, 불지입니다. 오늘은 어떠한 조건과 상황이 와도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요즘 제가 TV를 잘 보지 않는데 요즘 채널 A란 프로에서 강철 부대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군 복무 시절 특전사에서 복무를 했기 때문에 특전사가 우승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았는데 그 참 안타깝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그 연합작전에서 이겼기 때문에 거기서 다시 패자부활전을 하면 안 되는데 또 이 방송을 연장하기 위해서 패자부활전을 해서 특전사와 707이 UDT와 SSU를 이겼는데 다시 패자부활전이라는 것을 해서 또 살아나가지고 또 이렇게 뭐 참 이렇게 돼서 안타까웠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옛날 참 군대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군대에 있을 때는 어떠한 조건과 상황이어도 반드시 버티고 임무를 수행한다는 그러한 정신력과 체력을 습득하고 훈련을 했습니다. 국군의 날 그 당시 95년도에 저도 저 대열 속에서 국군의 날 행사를 6개월간 준비합니다. 6개월간 땡볕에서 연병장에서 하루 8시간을 1000명이 발각도, 손각도, 발높이 모든 것이 대각선, 그 다음에 열, 오 다 맞게 연습을 합니다. 정말 6개월 동안 사람 잡습니다. 진짜 사람 잡아. 그 정도로 훈련하면서 그때 제가 느낀 것은 진짜 어떤 세계 어떤 특수부대 훈련에도 다 받을 수 있겠다는 그런 속된 말로 깡다구와 정신력, 체력을 길러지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훈련을 합니다. 그때는 어떠한 조건과 상황이어도 반드시 버틴다, 임무 수행한다, 그런 마인드가 강했습니다. 지금 전역 후 이 무량광을 만난 뒤에는 어떠한 조건과 상황이어도 무상임을 바라보며 항상 변한다는 거죠. 그 조건 상황, 어떠한 조건과 상황이어도 기쁜 건 슬프건 슬픈 상황이어도 이것은 변한다. 그것을 바라보고 무가 공이요, 무가 공이요, 공이 무량광임을, 즉 무가 이 없다는 무가 어찌 보면 공이다. 공과 똑같다. 공, 무한한 공, 무한한 공과 같은 겁니다. 무한한 공. 그 공은 곧 뭐냐? 불이란 것입니다. 불, 부처란 것입니다. 무한대 부처. 그 공 안에는 부처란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아미다 부처님을 만나고 어떠한 조건과 상황이어도 무상임을 바라보며 무가 공이고 공이 불이기 때문에 오로지 이 상황이라도 괴로워하거나 너무 슬퍼하거나 너무 기뻐할 것도 없고 어떠한 상황이라도 이게 무임을 생각하면서, 그러나 그 무임을 생각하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미타 부처님이 대단하시고 석가모니 부처님이 감사한 것입니다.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명염불 나무아미타불 염불로 영원한 대자유의 길로 가라는 것입니다. 정말. 그래서 이제는 어떠한 조건과 상황이라도 무상임을 바라보며 어떠한 조건과 상황이라도 다 무고 다 공이다 라는 기본 마인드를 가지고 그렇다 하더라도 기쁘고 슬픈 마음을 이 범부의 번뇌로 이겨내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나무아미타불이 귀함을 절실히 느끼면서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불력을 믿으면서 염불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믿음을 굳게 내시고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바.